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카페에서 시장 진단, 추천주, 주식 관련 강의 등등 주식 관련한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는 슈퍼몽키라고 합니다. 어, 네이버 카페명에 슈퍼몽키라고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이 영상은 하루의 특징주를 정리함으로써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심주를 뽑는 효과를 노립니다. 또한 전반적인 시장의 주요 섹터를 정리해 봄으로써 시장 마감을 하고 시장 흐름을 보는 눈을 키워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주식들 정리를 하는 게 쌓이면 한국 증시 이천 개의 주식을 한 번에 다 알진 못해도 나중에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을 다루는, 그리고 본인이 잘 알게 되는 그런 수준이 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실력과 진정한 주식 투자를 추구하고자 하고, 음, 영상이 그 과정에서 전달력이 더 좋기에 만들어서 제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십일월 이일 금요일 시장 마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이일 금요일은 아시다시피, 어, 미국과 중국의 통화, 네, 트럼프와 시진핑의 통화로 인해서 긍정적인 통화로, 통화를 통해서, 음, 시장이 좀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 증시도, 해외 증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어, 일단은 전망을 해보자면, 지금 선거를 앞두고, 미국 같은 경우는 선거를 앞두고 뭐 다양한 생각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동안 트럼프가 그 본인 미국 증시의 상승이나 혹은 경제 호황에 대해서 어, 본인의 덕이라고 얘기를 자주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트럼프의 성격을 아시듯이 그런 공적을 스스로 셀프 칭찬하는 거를 잘하는 스타일이죠. 근데 그래서 미국 증시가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어떤 지금의 약간 살짝 있는 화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선거에 이용되는 측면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뭐 깊이 따져보면은 뭐 한도 끝도 없겠지만, 일단 지금은 음, 시장의 상승을 어, 기본적으로, 왜냐면은 거의 바닥은 나왔고 지금 지수 금요일날 지수가 상승을 했어도 여전히 시장은 저평가 상태에 있기 때문에 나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대. 지금 선거 이후, 선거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악재들이라던가 혹은 선거 전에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악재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뉴스를 보면은 뭐 대단한 그 무역 협상에 대한 진전은 없다라고 나온, 또 미국 측에서 그렇게 얘기한 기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그 대북주를 다룰 때도 그랬듯이 뉴스나 상황 진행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는 행동은 하지 말되, 허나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그 너무 소극적인 자세로 대응할 필요도 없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단 증시 자체는 그 지금은 상승과 반등 이런 식으로 V자형 상승과 반등이 나오는 모습은 좋고, 허나 재반락을 통해서 바닥을 한 번 더 잡아갈 가능성도, 그러니까 악재와 함께 가능성도 있으나, 일단은 악재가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된 만큼 웬만하면은 미국과 중국이 어떤 최악의 상황까지 치달을지 뉴스에서 이미 많이 다뤄져 온 만큼 공포는 미리 선반영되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전망을 해보자면 그 어느 정도 공포는 이미 시장에 많이 만연을 하, 만연이 됐고 그 반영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재반락과 흔들림이 있을지언정 너무 소극적으로 대응할 필요는 없다. 거의 바닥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급격한 반등이나 V자형 상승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재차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외국인의, 그러니까 주범이었던, 하락의 주범이었던 외국인의 수급이 개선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어떤 해외 상황상에, 그러니까 해외 상황상에 그 어떤 큰 호재, 이벤트성 호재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지금 그런 상황이 나왔죠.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외국인 대량 매수와 코스피 코스닥 순매수가 들어왔고, 그리고 해외 상황, 그러니까 시진핑이 통화를 해서 긍정, 트럼프에게 긍정적인 얘기를 한 그런 해외 상황상의 이벤트가 발생이 됐죠. 예, 그런 경우에 이런 식의 V자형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이런 이벤트가 없었다고 한다면 이제 시간을 들여가면서 재반등과 재반락을 가져가 주면서 거래량은 감소해 주면서 시간이 필요하게 바닥을 다지는 그런 모습으로 갔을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떤 식으로 되든 간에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을 토대로 공부를 하고 감을 익히시면 분명히 본인 스스로도 어 어렵지 않게 시장을 보는 눈이 점점 익혀질 겁니다. 그렇게 조금씩 계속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 전망에 대한 거는 어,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너무 소극적으로 하진 말되 약간 대응책을 어, 뒤로 빠져나갈 수 있는 대응책은 마련해 주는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겠고요. 저도 어, 매매를 시작을 하되 추천주를 들이되 어, 어떤 음, 리스크 대응이나 혹은 뭐 너무 무리하는 방식의 진입은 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대응을 하시는 방향으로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오늘 시장에, 예, 오늘이라고 했습니다. 금요일 그 시장의 주요 섹터, 어, 볼만한 섹터들과 어, 관심주로 둘만한 그 개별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은 에코플라스틱과 그 서진 오토모티브가 있었습니다. 그 서진 오토모티브 같은 경우가 이제 에코플라스틱의 대주주, 그러니까 최대주주죠. 그러니까 서진 오토모티브가 에코플라스틱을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다 지금 상장이 돼 있는 상태고요. 서진 오토모티브가 모회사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에코플라스틱이 자회사라고 생각을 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엄밀, 엄밀히 말해서는 최대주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유는 최근 하락도 당연히 강했지만 그 현대자동차, 현대기아 자동차가 어, 어닝 쇼크를 맞으면서 차 산업이 계속적으로 안 좋아지고 있죠. 그래서 어, 부품 업체인 이 서진 오토모티브와 자동차 관련 업체인 서진 오토모티브와 에코플라스틱이 음, 안 좋은 전망이 당연히 있었는데 지금 수출입은행이 어, 자동차 부품 기업들에 대해서 어떤 금융적인 지원을 할 수 있게 이제 계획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제 에코플라스틱과 서진 오토모티브가 그에 대한 어, 재료를 소화해주는 의미로다가 지금 상승이 나왔죠. 그러니까 괜찮은 재료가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증시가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반응을 하기 제일 적절한 게 자동차 부품 회사인 이제 에코플라스틱이다 해서 에코플라스틱과 그 모회사, 그러니까 지분을 가지고 있는 서진 오토모티브 해서 어, 상한가로 움직여줬습니다. 어, 일단은 두 개 다 강한 모습으로 움직여주긴 했는데, 어, 차트상으로는 서진 오토모티브가 조금 더 괜찮은 모습이고요. 어, 근데 일단, 일단 다음 날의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에코플라스틱이 더 하향세가 강해서 더 눌리는 모습이 강한 모습이지만 지금 뭐가 대장주라고 할 것도 없이 같이 움직여준 모습이라서 그 정확한, 음, 차후 확실한 수급 흐름은, 어, 월요일 이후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심주로 일단 두고 보고 변동성이 증대가 지속적으로 증대가 될 수 있다는 점, 테마주로서의 수급이 계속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을, 예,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음, 한강, 한강을 관리한다는, 어, 사업, 그러니까 한강 수계관리위원회가 이제 한강 물 환경을 관리한다는 사업을, 예, 추진한다는 역량 때문에 그 관련한 업체들이, 어, 움직여줬습니다. 그래서 뭐 수처리 사업을 영위하거나 혹은 뭐 수질 환경 관련한, 어, 사업을 영위하거나 뭐 혹은 뭐 환경 복원, 그 수질하고 연관이 있죠. 환경 복원 관련한 사업을 영위하는, 어, 그런 업체들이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웰크론 한텍과 뉴보텍이 그 관련해서 상한가로 움직여준 모습이고요. 그 자연과 환경도 있는데, 자연과 환경도 이런, 어, 수질 환경 복원이나 뭐 이런 거 관련해서 자주 움직여주는, 어, 기업이죠.
그래서 거래량 자체, 아니, 그러니까 거래 대금 자체를 보시면 자연과 환경이 거래가 더 활, 제일 활발하기 때문에 거래하기에는 가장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일, 거래하기에는 가장 좋은 주식입니다. 이 세 개 중에는. 웰크론한텍과 뉴보텍이 상한가라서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과대낙폭과, 어, 그 가벼운 시가총액이 가벼운 주식들이 지금 큰 상승을 보여주는 그런 특이한 시장, 어, 그런, 그런 시장 특성이 있다는 것 때문에, 어, 이런 이상한 현상이 조금 일어나는 것 같고요. 원래 같은 경우는 거래 대금이 많고 좀 대표적인 주식들이 가장 상승세가 높고 대장주로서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기형적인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 변덕적인 패턴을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 요 세 개 중에는 거래를 하기에 가장 괜찮은 게 그래도 자연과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주식이 가장 강하게 움직였으니까 한번, 어, 테마로서, 어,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강, 음, 물관리 테마라고, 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개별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개별주 중에서는 그 트럼프와 시진핑 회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 그런 것과 이제 전화통화, 예, 그런 것 때문에 음, 크리스탈 신소재가, 예, 국내 상장 중국 주식인데 그 관련해서 강세가 있었고, 관련해서, 관련해서 중국계 기업 움직여 준 거고, 음, 차트가, 어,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을 좀 가져갈 수가 있겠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어, 단기적인 변동성 정도는 노려볼 만하니까, 그러니까 역배열이 심하기 때문에 어떤 저항이나 이런 거를 뚫을 거라고 기대하는 건 좋지는 않고요. 단기적인 변동성만 기회를 봐서 매수 기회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단기주로 관심을 조금 두는 거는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최근 대북 관련해 가지고 어떤 대북주들의 반등이 많이 있었죠. 근데 거의 대부분의 과대낙폭에 의한 반등세, 어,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상황이 진행되는 거에 따라서 반응은 천차만별로 많이 다르게 나올 수가 있지만, 지금 대북주 중에서 특히 개성공단 관련해서는 인디에프가 시월 달에 최근에도 시월 달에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낙폭도 강하지 않은 모습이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상승세를 강하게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뚫어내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다른 어떠한 주식들보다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떤 다른 주식들이 떨어질 때도 덜 떨어진 모습을 통해서 수급이 강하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대북주 중에서 이제 신규로 대응을 하고 싶으시면 인디에프도 괜찮아 보이고요. 그러니까 인디에프가 가장 괜찮아 보이고요. 그래서 인디에프는, 어, 대북 관련 대응을 위해서 관심주로, 어, 넣어두기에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메카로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상장을 하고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어 왔는데요. 어, 최근에 그러니까 상승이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백사십삼억 원 규모의 신규 시설, 그러니까 공장 증축 관련해 가지고 투자한다는 게 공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업이익이나 순이익도 상당히 괜찮고 배당도 좋고, 그리고 어떤 신규 사업에 대한 성장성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하락세가 강했죠. 최근에 지속적인 신규 상장 후에 가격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어떤 낼 수 있는 이익에 비해서, 물론 전망을 얘기하면 또 달라지지만 낼 수 있는 이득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바닥을 잡고 그 다음에 흐름을, 어, 가져가는 것도 많거든요. 덴티움 보시면 됩니다. 덴티움도 처음에는, 어, 쭉 하락했다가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계속 폭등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폭등이라기보다는 꾸준히 계속 상승을 해줬었습니다. 그래서 메카로는 이익도 잘 내고 배당도 괜찮고 괜찮은 기업이기 때문에 뭐 당장의 그런 식보다는, 혹은 혹시나 그 중장기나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기업 분석을, 어, 또 스스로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또 한 번 더 해보시고, 제가 봤을 땐 괜찮은 것 같은데 더 해보시고, 어, 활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뽑아 와봤습니다. 그래서, 어, 눈에 띄길래 한번 가져와 봤고요. 네, 그런 식의 의미가 있, 있는 주식입니다. 파크 시스템스도, 예, 반도체 관련을 해서, 반도체 관련했기 때문에 조금 찝찝하긴 한데, 그 turnaround, 그러니까 작년에 비해서 turnaround가 있어서 꾸준한 상승과 모멘텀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시장 부진과, 예, 이평선 이탈로 통해서, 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죠. 지금 이 매물대를 좀 확실하게 뚫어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더 긍정적이겠고요. 일단은 지금 돌파를 할지도 모르는 그런 강한 흐름을 보여줬는데, 왜 그런가 하면 삼성전자의 그 원자현미경 납품 관련한 그런 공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대규모 업체인 삼성 반도, 삼성전자의 반도체, 어, 원자현미경을 납품을 한다는 게 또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수 있고, 또 지속적인 발전 가능성을 시사하는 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괜찮다고 평가가 되고요. 그래서 외국인이나 기관계의 수급도 조금 들어온 모습이고, 아직까지는 근데 완전히 돌파를 하지는 못해서 좀 확률이 떨어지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나친 예측은 또 금기하는 게 주식 시장에서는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너무 지나친 예측보다는, 어, 돌파하고 수급이 좀 더 확실하게 나오는 모습이, 어, 보여질 때는 좀 더 매수적인 관점으로, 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재료가 괜찮아도 매물대로 눌려버리면 지속적으로 매물대를 손절이 손절을 부르는 형식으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조금 주식 투자할 때 주의할 필요가 있겠고, 일단 그런 재료가 있어서 미리 한번, 어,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뤄드렸습니다. 그런 괜찮은 재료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제약바이오주의 반등이 있었는데, 어, 제약바이오주는 제가 그 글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사실상 기대감과 어떤 눈치 싸움과 그리고 폭탄 떠넘기기, 그리고 어, 시장 지수와 밀접하게 관련, 투심과 수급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떤 제약바이오주는 펀더멘탈이나 이런 것보다는 기대감과 꿈을 먹고 사는 거고 돈의 힘으로 주가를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이나 투심과 급격, 그, 밀접하게 연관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승률도 높게 나오고 하락률도 높게 나오죠. 구체적인 그런 사업이 있다기보다는 연구와 기대감 이런 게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시장 상황상 반등이 크게 나오다 보니까 녹십자 셀과 녹십자 랩셀 이 오늘은 강하게 나왔었는데, 원래 같은 경우는 녹십자 랩셀이 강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원래 정상적인 시장이었으면 녹십자 엠에스, 차트가 정배열인 녹십자 엠에스가 가장 반응이 강하게 나와야 맞는데, 왜 녹십자 랩셀이 가장 강하게 나왔을까? 역배열인데 라고 물어본다면 어느 정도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시장이 과대낙폭 때문에 과대낙폭이 있었던 주식이 어, 반등이 강하게 나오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이런 같은 이제 부류로 묶일 수 있는 어, 어찌 보면 녹십자 테마죠. 녹십자 삼형제인데, 이 테마에서 녹십자 랩셀이 가장 약해야 할 녹십자 랩셀이 가장 강하게 나온 건 최근에 어떤 기형적인 시장 상황과 반등 시장이라는 특수성이 있다라고 공부를 한번 또 시켜드리고요. 그래서 어, 재무적으로 길게 끌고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분들은 녹십자 셀이 괜찮고요. 그냥, 어, 수급, 간단한 수급을 통해서, 어, 그냥 단타나 이런 걸 치고 나오겠다. 그러면 과대낙폭이 심한 녹십자 랩셀이 가장 괜찮게 움직여주고 있죠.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 그 기존에 그러니까 시장 상황이 긍정적으로 갈 거라 보고, 어, 기존에 가장 강한, 그러니까 매물대가 가장 안전하고 역배열 상태가 아닌 정배열 상태의 지속적인 상승을 노려보겠다. 그러면 녹십자 엠에스가 맞겠죠. 그래서 음, 같은 것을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아주 세밀하게 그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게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지만 그 변수들을 하나하나 알아가고 익숙해지면은 이런 식으로 깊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녹십자 삼형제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와서 다뤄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만 해도 상당히 많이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시장 관련해서는 처음에 말씀을 많이 드렸고, 어, 오늘은 중간중간에 괜찮은 팁들을 많이 넣어놨습니다. 공부가 될 만한 그런 내용들. 뭐 아시다시피 제가 항-, 자주 말씀을 드리니까, 어, 꾸준히, 항상 꾸준히 쌓이는 게, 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엄청나게 큰 거고, 한꺼번에 벼락치기 하려고 그러면 안 되죠. 어, 시험 공부는 벼락치기일 수 있어도 수능인, 수능 공부나 혹은 회사나 인생은 벼락치기가 안 되죠. 예, 항상 꾸준한 사람이 장기적인 마라톤에서 승리를 할 수 있기 마련입니다. 주식 투자는 평생 할 수 있는 꾸준한 마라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예, 구독하시고, 어, 더 많고 더 좋은 정보 계속 올려드릴 계획이고, 카페에 계신 분들도 더 화이팅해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자기 자신은 자기가 챙기는 겁니다. 예, 어, 남들이 떠먹여 주는 것도 아니고, 하락을 보고 손실을 봤다고 해서 남 탓해봤자 바뀌는 거 하나도 없고요. 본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쟁취하는 겁니다. 예, 뭐 당연한 얘기지만 가장 어려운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